아, 아침에 running 나가기 위해서 온도 좀 체크합니다. 아, 아, 이 집 참 멋지네. <clears throat> 아, 베트남의 아침은 뭐 항상 좋죠. 좋습니다. 예. 아, 아침부터 베트남 사람들이 레드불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맛들여가지고 박카스, 박카스죠. 아침부터 박카스 먹습니다. 아, running 좀, 어우, 살랑하다. 살랑하다. running 좀 나가봐야 되겠다. 아, 고사리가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오늘도 온클라우드 몬스터를 신고 아, running을 시작해봅니다. 뭐 여행에서는, 특히 여행에서는 이거 뭐 최, 최고네. 최고입니다. 아, 여섯 시 아까 이십 분이었는데 준비하는데 뭐 한 시간이 걸리노. 아, 연지 원지 바르고, 이거 입었다 또 바꿔 입고, 하, 뭐 자외선 차단 크림 막 바르고 뭐, 와, 준비하는데 시간 한 시간 걸린다. 자, 호수 가서 한번 오늘 좀 뛰어봐야 되겠다. 아, 오늘 복장은 여기가 이제 가을 아침 같거든요. 근데 햇볕은 또 되게 뜨거워. 햇볕으로 나가면 직사광선 되게 뜨겁고 해서, 어, 여기 반팔, 반팔에다가 여기 hydration하고 또 바지는 이제 또 보이는 반바지, 반바지 입고 이렇게 이제 나갑니다. 어, 이 정도라면 아까 어제 뛰어보니까 반팔 입고 뛰면 딱 맞더라고. 저거 뭐고? 미스터 김 오빠. 어, 김밥집이가. 미스터 김 오빠. 아, 떡볶이네. 떡볶이 김밥. 와. 어제도 뭐 맛집 찾아간다고 들어갔더만 서양 사람들 몇 명 앉아 있는 거 보고 들어갔더만, 와, 한국 라면, 한국 라면 팔더만. 전부 한국 뚝배기 한국 라면 넣어서 팔더만. 아, 무슨 뭐, 어, 무슨 쇼 있나? 어, 연예인들 인물, 인물 한 번씩 있는 거야. 아, 인물들 좋네. 인물 좋네. 어, 나는, 뭐, 나는 여기서 연예인 못 하겠다. 아, 이 뭐, 김, 김건모가. 어, 자, 그리고, 야, 이 언니, 이 언니 예쁘나. 이 언니 예쁘나.
와, 윤이 코, 코 봐라, 코. 와, 윤이 예쁘네. 음, 뭐하노? 빨리 뛰자. 지금 이제 아침 일곱 시 반. 어제 뭐 여섯 시 반부터 뭐 여섯 시 반에 나와도 막 이렇더라고. 아침부터 뭐 어딜 가는 거고 다들. 와, 우리는 아침 일곱 시 반, 우리도 일곱 시 반은 출근 시간 맞네. 아, 출근 시간 맞네, 맞아. 자, 이제 러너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조용한 게 사람 별로 없네요. 예, 어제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네. 예. 액션, 액션 카메라를 샀어요. 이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 인스타 삼백육십이라는데 이게 뭐 결과물이 아, 좀 멋지더라고. 이걸 샀는데 이걸 찍으려면 아, 좀 쪽팔려. 이, 이게, 이게 찍냐면 이렇게 찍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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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뛰어가야 돼. 와, 쪽팔립니다. 근데 이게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살짝 사람 없을 때 찍어봐야 돼. 아, 방금 또 맨발의 러너들 지나갔습니다. 역시 또 십구만 구천 원. 이게 클라우드 몬스터를 무색케 하는 또 그런 순간이네요. 이 영상, 이 취미로 영상 찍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아, 이 러닝이, 러닝이 목적인지, 아, 이 영상 찍는 게 목적인지, 그건 모르겠어. 뭐, 어찌됐든 뭐, 운동은 되니까, 그죠? 뭐 숨은 헐떡거리니까 운동만 되면 되죠. 어떻게 하든. 내가 뭐, 올림픽 나갈 것도 아니고, 전국체전 나갈 것도 아니고, 이렇게 뛰는 거지 뭐. 어제 여기 김 여사님 러닝 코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김 여사님을 위한 요 러닝 코스의 꽃정원입니다. 아, 호수 물 색깔은 이렇습니다. 완전 흙탕물처럼 시커매요. 예. 아, 여기서 반환점이네. 아, 또 강아지들. 안녕, 안녕, 안녕.
베트남에도 예, 개 키우는 사람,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아, 워낙 뭐 인구 밀집도 높고 역시 뭐 오토바이 엄청 많아서 아, 여기도 매연은 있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시내보단 좀 덜할지 모르겠지만 어, 무섭다. 큰 계단 살살 지나가지. 여기도 아, 근데 이제 좀 고산 조금 더 산 쪽, 산 한쪽으로 들어가면 공기 맑겠죠. 근데 달랏 시내는 아, 이쪽은 좀 한산한데 달랏 시내는 아, 오토바이들 때문에 매연이 좀 있어요. 저기서 어, 개인 촬영인 것 같은데 어떤 소녀 조명해가지고 촬영하더라고요. 연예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개인이 아마 무슨 사진소 통해서 사진 찍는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유튜버들 지금 뭐 찍고 있다. 달리기 유튜버, 와, 내하고 경쟁자인데, 아, 내하고 경쟁자인데 지금 아, 뜁시다 말고. 지금 한 삼 점 삼육 킬로미터니까 아, 한 바퀴 돌면 한 육 킬로미터쯤 나올라나. 멀리서 볼 때 여기도 무슨 조그만 호텔 같은 건데 숙소인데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 집 모양이. 그죠? 집 모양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 아, 얼마쯤 벌면 내 집을 요렇게 또 짓고 살 수 있겠노. 멀리서 봤던 저 계란 노른자 구조물, 아, 가까이 오니까, 가까이 와보니까 엄청 크네요. 어, 한번 가봐야 되겠다. 저 뭔지 모르겠네. 아, 오토바이가 끝도 없이 하죠. 아, 요거 살 뛰면 안 되고 살 건너면 알아서 비켜갑니다. 아, 이 안에도 뭐지? 이 안에도 뭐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네. 영화관인가? 어, 사진 예쁘게 찍고 있고. 여기는 전구죠. 아, 쇼핑몰 같은 거구나.
네. 아, 예, 레스토랑도 있고 쇼핑몰이 이렇게 있네. 어, 아직은 사람들 없네. 아, 여기가 몰이구나. 여기가 몰이네요. 아침 지금 여덟 시인데 어, 손님은 그리 많지 않네요. 아, 여기 올라와 봤습니다. 여기 밑에는 이제 쇼핑몰 같은 거고요. 어떤 기념 구조물 같은 거겠죠. 자, 여기 한번 전경을 한번 둘러볼까요? 약간 고지 높은 데 왔으니까 이런 느낌. 호수. 어. 어, 언니들 역시 또 한국이나 베트남이나 우리 또 언니들 사진 찍는 거 엄청 좋아한다. 어, 나도 좋아하죠. 한국 언니들 뿐 아니라 아, 이 금빵아재도 사진 찍는 거 엄청 좋아. 저건 무슨 의자 있는 거 보니까 무슨 카페인지 또 이런 조형물도 봉우리 같은 이런 조, 조형물도 있네요. 아, 그래서 멋지다. 자세 뭐 자세 여왕이네. 자세 여왕. 와, 저 더운데. 아, 저 뭐 시베리안 허스키 아니고. 와, 얘네들이 고생이네. 얘네들이 고생이야. 아, 여기 이제 오토바이 열쇠. 아, 이걸로 해가지고 어, 오토바이 스페어 키를 만들어 줬는데요. 아, 이제 추석쯤이 되면 여기도 이제 중국, 예전에 이제 중국의 어떤 영향권에 있어서 어, 저기 그런 걸 팔아요. 어제 제가 요가하면서 먹었던 뭐 약과도 아닌 것이 그런 뭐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그걸 이제 어, 킨, 뭐 킨도라고 하는 이 추석쯤에 사는 뭐 어, 그런 건 것 같아요. 약과 비슷하게 생긴 거. 안에 뭐 여러 가지 과일 들어가고 뭐 이런 거예요. 오늘의 꼬린 지점은 저기 이제 저 비티에스 레스토랑, 보라색 퍼플 레스토랑. 아, 보라색 예쁘죠? 보라색. 난 뭐 보라색이 제일 좋다. 확대 좀 하자.
요 비티에스 레스토랑, 여기가 오늘의 골인 지점입니다. 자, 골인 지점, 아, 아, 비티에스 레스토랑. 어, 오늘은 웬일로 사람들이 좀 있네요, 여기. 어제는 너무 일찍 왔나. 아, 카페 이름은 어, 아, 제이제이제이 탄뚜이, 제이제이제이 탄뚜이 블루워터 레스토랑입니다. 아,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다. 딱 여기까지 한 바퀴 도는데 <clears throat> 약간 저, 어, 계란 노른자 건물에서 좀 돌았으니까 한 오 점, 오 점 오 킬로미터 좀 되겠네. 한 바퀴 딱 도는데 <clears throat> 한 두 바퀴 이제 돌면 운동 좀 될, 되겠네요. 카페 아, 뭐든가. 아. 어, 사람들 많이 앉아 있네요. 여기 약간 딤섬 같은 거 이런 것도 팔고 중국 음식 같은 것도 팔고 하는데, 아, 네, 조식 좀 먹으러, 어, 호-, 이 호숫가 앞에 보라색 카페, 비티에스 카페에 왔습니다. 어, 보라색 뭐 영상은 잘 나온다. 아, come on, 야, come on. 어, breakfast 이런 거 맛있겠네. 음, 아, 요런 데는 사실 좀 비, 한국에 비하면 싼데 비싸기만 비싸고 맛집 가야지 뭐. 커피는 한잔하고 카페 쓰다 당 떨어졌으니까 카페 쓰다 한잔하고 가야죠. 어, 베트남은 이 카페 쓰다 연유 커피죠. 아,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오리배 지나간다. 오리배. 와, 우리나라 옛날 유원지에 있던 오리배. 아, 타고 싶다. 저 타고 싶다. 아, 진짜 달랏 뭘 사 먹으려고 해도 먹을 데가 없어. 암만 찾아봐도 먹을 데가 별로 없어. 롯데리아나 갈까? 롯데리아나 갈까 싶다. 아, 사 먹을 데가 없네. 아, 달랏 포도가 유명하죠. Cái một cái bao nhiêu, bao nhiêu tiền? Một cái
Một ký là một trăm năm mươi ngàn.
một trăm năm mươi một ký? 아, 어. 와, 이게 뭐, 뭐죠? 맛있겠네. 이게 달랏 딸기고 흰색 딸기도 있네. 와, 도대체 여기서 뭘 사 먹어야 되노? 어제 밤에도 진짜 뭐 사 먹을 거 없었는데, 아, 이런 뭐, 그러니까 나는 누구인가, 여기는 어디인가, 막 이런 생각이 달랏에서는 종종 듭니다. 아, 참 사 먹을 데 없다. 달랏은 꽃이 유명한가 봐요. 곳곳에 꽃 시장이, 여기가 꽃 시장이라서 그런가 꽃이 많네요. 깨나요, 응원? 이거는 일 킬로그램 백만 동인데요. 근데 맛만 보기엔 뭐 오백 그램만 달라 했지.
Rồi năm chục này.
남주? 오케이. 어, 남주. 깨나 응원, 짝짱 응원.
Chắc chắn ngon.
짝짱 응원. 맛만 보려고 오십만 원, 이천오백 원 주고 이만큼 샀다. 와. 아줌마와 돈 계산하는데 현금 뭐 양껏 들고 있네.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이건 뭔지 모르겠네. 여기는 뭐 마시는 것 뿐이네. 아, 또 어제 그 쌀국수 먹어야 되나? 뭐 맛있긴 맛있었는데, 아, 딴 거 진짜 먹을, 먹을 데 없나 진짜. 아, 이게 진짜다. 어제 바게트 빵 산 데인데 여기도 이 동네 달랏에서 유명한 어, 낸 것 같더라고. 어, 여기도 레스토랑이 있네. 여기 반미, 여기 쌀 바게트 빵이 정말 맛, 맛있더라고요. 싸고. 여기 레스토랑 한번 가볼까? 여기서 사서 요런데 음료수 사서, 아, 요 위에서 먹는구나. 여기서. 아하, 알았다. 여기 뭐 그냥 제일 비싼 거 시키면 됩니다. 아, 여기는 이 분다, 뭐죠, 분다버거. 이게 종류가 많네요. 요거 먹어야 되겠다. 이천오백 원. 와, 아침 햇살, 아침인데 아침 햇살 먹을까? 아, 뭐 이상한 출처를 알 수 없는 소주가 많네. 지산 소주, 이거 뭐, 뭐 우리나라에 파나? 아, 요거 푸딩, 푸딩 하나 먹어줘야죠. 푸딩 맛있겠다. 아, 이상한 이런, 이런 음료는 좀 무섭고. 아, 요게 뭐 찰밥 같은 걸로 만든 건데, 어, 요거, 요걸 하나 시켜봤죠. 만동이니까 뭐, 뭐, 오백 원, 오백 원이네. 깨네, 깨네 뭐 까있노? 깨네. 아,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거 의외로 맛있네요. 뭔가 코코넛 향이 살짝 감도는 뭐 달달한 맛인데 맛있고. 이 푸딩, 푸딩은 원래 뭐 마, 맛있습니다. 이걸 뭐, 뭐 머스타드 크림이라고 하나? 어, 맛있네요.
반미는 약간 돼지 냄새가 난다. 맛있네. 야, 배가 불러서 이것도 못 먹겠는데 이것도 맛있긴 하겠네요. 와, 이거 뭐 전부 어, 대부분 한국 아이스크림이네요. 베도로하고 메로나, 사만코. 아, 한국 아이스크림이 꽉 잡고 있다. 아, 숙소로 가야 되겠다.